장명준이 이걸 픽했다? 무조건 이기겠다 마인드로 하는 거거든?
어떻게 그거를 그따위로 하세요?
아니 근데 근데 어차피 내가 마지막 가면 내가 이기는 싸움이야 게임.
명준이 형이 민규 형보다 못한대.
야,
항상 이 말 나와. 아니 장명준은 또 정글 차이. 장명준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재미도 없는 방송 또 이번에도 없어. 킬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고
야 심지어 영킬 팔 대시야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뭐가 없어 얘는 항상.
끝났죠?
얼랭보다 못한대.
야, 뭐 얼랭보다 못해.
아니
뭐 나 롤스로이스. 일 대일 라인전 한번 하실래요? 저한테 자꾸 못한다 못한다 하시는데, 아니, 일 대일 라인전 제대로 가시다.
자신 있어?
무조건 내가 이겨. 그러면 야, 이긴 사람이 지금부터 후원받은 돈들 다 가져가기.
인정?
어, 지금부터.
오케이. 지금부터 후원 나오는 거 한 명한테 몰아줍니다.
야,
아, 다 내가 이긴다. 채팅창에 다 내가 이긴다잖아.
야, 민규는 날 이길 수 없어. 태생적으로 날 이길 수 없는 그런 캐릭터야. 운명이 맞다 이죠 이거는. 누가 더 못하나? 어, 누가 십만 원 쏘셨는데 누구야? 야! 야, 이거 무조건 이겼다.
야, 무조건 이긴다. 잠깐만, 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.
야!
아니, 나 너무 고마워요.
야, 십만 원, 야, 십만 원 내 거야.
야, 십만 원 뭐야? 야, 야, 집중해. 야, 내 거야. 어!
십만 원 내 거야.
야, 야, 집중해. 미쳤어.
야! 아, 너무 좋아. 나 지금까지 내가 무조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오케이, 민규 쫄아서 도망가죠.
다 됐고. 오케이. 입냄새나서 도망간 것도 모르고. 근데 뚜까 맞죠, 그러다가!
무조건 아, 민규 아프지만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맞아버리죠.
안 아프죠?
<laughs>
간지럽죠?
야, 민규 아프다. 꼭 맞아버리기. 아, 그냥, 그냥 뚝 해버려.
어?
야! 오, 내 씨에스 거의 지겠네?
오케이.
씨에스 안 돼요.
아, 귀엽죠?
야, 그냥 한 대 때려주고. 아, 민규씨. 야, 야, 양파리, 양파리가 어디다 던지는 거죠?
깔끔하게.
아, 도망가죠. 안 되거든, 안 되거든. 그냥 죽어버려. 아, 그냥, 야, 민규, 민규 피 일 남았어.
어, 어, 콧물 흘린다.
야, 민규.
어, 콧물 흘린다. 어.
야, 이제.
콧물 났다, 방금. 어, 아찔했다, 방금.
야, 너. 게임 끝내는 거 보여드릴게요. 아! 야, 잘 죽어라! 이거거든! 빠데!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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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빠빠! 던지는 아름다워! 빠빠라빠빠빠빠빠! 야, 여러분들 후원 너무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. 아, 가장 잘하는 거 꺼내들었는데, 민규.
나이스 처음인데?
너 맨날 애쉬만 하잖아.
예, 씨에스 차이 지금 오지죠.
야, 나, 야, 씨에스 오 대 십일이야.
두 배 차이죠.
어떻게 얘들아? 나 큰일 났어. 야, 씨에스 못 먹겠어, 티모로. 민규, 아, 민규 이제 무섭죠, 이제. 이거 나한테 지거든. 아, 맛있다. 아, 너무 맛있다. 맛있는 맛이네. 어우.
아프죠? <laughs> 당황했죠, 지금.
너 좀 써놓구나.
<laughs> 방금 당황했죠?
어, 방금 좀 무서웠어. 죽는 줄 알았어.
방금 당황했죠?
야, 맛있다. 아, 민규 맛있다.
자, 일부러 맞았죠?
아. 민규씨, 게임 좀 길게 합시다.
뭔 개소리야!
아, 좋죠?
아, 맛있다. 집 가야지.
아, 돌아와!
집 가야지. 아, 전멸까지. 그래서 얘들아, 야, 민규 죽었어. 갱캉 나왔죠. 갱캉 나왔죠. 갱캉.
아, 뭐야!
아, 야, 지금까지 받은 후원 다 제 겁니다. 여러분들, 이게 클래스 차이에요, 클래스. 야, 이게 바로, 야, 야, 이게 바로 나거든. 민규씨.
뭐야?
아, 고생하셨어요, 민규씨. 뭐, 이거는 뭐 더 볼 게 없죠, 민규씨?
아, 인정합니다.
거부거부, 얘들아. 빠이요!
한 남편의 가장
아, 그만해.